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도앗뿌네.
아이스커피 하나를 샀고요. 빨대가 너무 좋아서 두 개를 더 가져왔습니다. 샤키샤키 레타스 산도를 나눠 먹기로 했습니다. 와! 와, 날씨 좋다. 아울렛으로 go go! Go go!
드라이브도 할 겸 생일 선물도 구경할 겸 아울렛 가기로 했어요. 오랜만에 일본에서 다 같이 보내는 생일이라 많이 신났습니다. 비행기 지나가요. 드라이브 하면서 눈호강 제대로 하고 왔어요. 미츠이 아우트레트 파크 키사라즈, 미쓰이 아울렛 파크 키사라즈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. 주말이라 차가 많았어요. 들어가 봅시다. 생각보다 사람이 많진 않았어요. 제 선물 사러 간 거긴 한데 딱히 갖고 싶은 게 없어서 이러고 놀았어요. 점심시간이라 밥 먹으러 왔어요.
야채, 오징어, 달걀, 우동.
푸드코트는 적당히 컸어요. 사람들이 다 여기 있었어요. 가장 오래 걸린 메뉴입니다. 이상하게 이게 웃겼어요.
햇빛은 따뜻한데, 햇빛은 뜨거운데 살짝 쌀쌀해서 외투를 가져와.
신발 골라주고 긴자로 이동. 왜 긴자냐면요. 긴자 매장 가서 옷 사려고요. 물론 제 건 아닙니다. 솔직히 생일을 가족들과 보낸다는 것 자체가 저한텐 큰 선물이었어요. 진지하네요. 그래서 생일 선물이 필요 없어요. 와, 제가 도쿄 하늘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. 일본 집 오면 하루는 꼭 드라이브 가요.
この先に左からの合流があります。
레인보우 브릿지. 원오크락의 Wherever You Are 라이브 버전 꼭 들어보세요. 꼭 라이브 버전으로.
카부키 공연장입니다. 카부키
도쿄 긴자 가부키자입니다.
유명한 곳이에요. 긴자에 있는. 요 근처에 오므라이스 집 있었는데 유명한 거?
찾았어요. 키사유.
어디였더라?
오므라이스 때문에 딱 한 번 와봤거든요. 주차장 찾다가 우연히 자리가 났어요.
그럼 막스마라 앞에 차를 대보겠습니다.
완전 명당. 주차비 약 이천칠백 원. 딱 하나 사고 바로 이동.
도쿄 와.
주말이기도 해서 신주쿠 레스토랑에 저녁 먹으러 가요.
아, 비가 오네요. 밥을 먹으러 갑니다. 배고파.
생일 선물은 일본어로 탄조비 프레젠토인데 우리가 생선이라고 줄이는 것처럼 일본에서도 탄프레라고 줄여서 말해요. 탄조비 프레젠토가 좀 길긴 하네요. 신주쿠 도착!
이거랑 마르게리타랑 本日お魚と後で 나중에 이거 하고.
그리고 논알콜 맥주.
양이 많다. 맛있겠다.
너무 배고팠어요.
일, 삼, 사, 오, 여섯 조각.
오늘의 생선. 뭔지 기억이 안 나요. 파스타 나왔어요.
양이 많다.
집에서 전날 남은 케이크까지 먹었어요. 한인마트 가는 중입니다.
어, 어, 비 온다.
차로 오 분? 한국 소주 찍어왔어요. 참이슬은 할인해서 약 이천백 원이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 봬요. I love you. Bye bye.